한 주간 축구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든 핫한 K리그 경기를 정확하고 독한 분석으로 풀어보는 차원이 다른 분석, 핫다리 영표입니다. 오늘도 설기현 감독, 김재성 의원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올 시즌 우승 후보 간의 맞대결, K리그 1 17라운드 전북 울산의 빅매치. 한 줄 평 한 번씩 들어볼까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많았다.
상당히 클래식하네요. <laughs> 강원도 출신이라.
나름 그래도 밤새 고민해서 가져온 건데.
<laughs> 그러니까 강원도 출신이라 뭐랄까 조금 뭔가
강원도 출신 아니에요?
나도 강원도 출신이지. 그래서 약간 뭔가 뭐랄까 약간 뭔지 설기현이 얘기하면 뭔가 세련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정감이 있다는 뜻이죠.
당분간 강원도 못 가겠는데?
<laughs> 어쨌든 이거 이렇게 얘기하니까 딱 한 경기를 정리하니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많았다. 뭔가 어떤 느낌인지 딱 일단 감이 오네요.
네. 저는 여기는 전주성. 네.
K리그에서 지난 이 전북과 울산의 경기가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어떻게 표현할까요? 가장 아름다운 경기였어요. 경기 내용, 경기장 분위기.
네.
K리그가 이런 경기장에서 이런 경기장 분위기에서 이런 경기력이 나오면 매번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최고의 경기였는데,
K리그에서 3만 명 이상이 들어오는 그 경기장에서 이 축구하는 거 진짜
어,
우리가 은퇴한 지 굉장히 오래됐지만 진짜 굉장히 뛰어보고 싶을 것 같아요, 정말.
그쵸.
그리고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를 상대로 역전승을 <laughs> 펼치면서 두 골 차 이상의 아주 넉넉한 승리를 가져갔다라고 한다면 이 전북 입장에서는 뭐 최고의 근래 들어서 최고의 경기, 가장 만족스러운 경기라고 해도, 물론 울산 입장에서 보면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쓰라린 패배가 될 수도 있지만 3자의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아름다운 경기였다
음, 아, 그쵸. 그쵸.
근데 나는 그 경기를 보면서 느꼈던 게 왜 이런 경기를 KBS에서 중계를 안 하나.
될 것 같은데,
나 그 생각이 들었어, 진짜로. 너무 화가 났어.
이런 경기를 공중파에서
아니, 낮에 보니까 죄다 야구만 틀어주더라고. 그래서 아니 이런 정말 딱 경기 보고 나니까 너무 경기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왜 KBS에서 딱 중계하고 하면 정말 잘 모르는 분들도 경기가 이렇게 재밌어? 하고 또 관심 갖고 올 수도 있는데 왜 안 한 거예요?
그쵸. 그쵸.
편성국장님하고 식사 한번
아, 형이 하셔야지 그거는.
아니 <laughs> 누가 좀 얘기 좀.
형이 KBS 있으면서 아니 이 사람은 KBS 직원이야.
<laughs>
맨날 그거 있잖아, 그 직원 카드 맨날 이렇게 메고 다니고 깜짝 놀랐어 보니까. 형이 지금 적극적으로 얘기해서.
이런 경기를 진짜 우리 KBS 중계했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자, 일단은 뭐 전북에 대해서 시작부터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초반에 뭐 가장 최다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팀은 대전이다. 그다음에 최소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팀은 강원FC다.
그렇죠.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이제 17라운드 중반에 들어서면서부터 지금 전북이 최다 득점과 최소 실점 공수 양면에서 정말 안정화되고 있거든요.
맞아요.
대량 득점을 하고 또 실점하지 않는 이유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이날 경기 보면은 왼쪽에 김태현, 오른쪽에 김태환 서로 뭐 경쟁하듯이 크로스를 엄청나게 많이 올리더라고요. 지금도 보면은 사이드만 가면 어떻게든지 크로스를 올리려고 하는 어떤 저런 시도들, 그런 것과 동시에 우리가 초반에 분석했을 때는 사실 박스에 이렇게 콤파니 선수 외에는 많이 안 들어가는 부분이 보였었는데 지금은 보면은 굉장히 많은 선수들, 그리고 저런 볼들이 깊게 들어갈 수 있지만 혹은 세컨에 떨어졌을 때 뒤에 있는 저런 선수들이 이제 또 해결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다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크로스 상황 이런 것도 굉장히 위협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최근에 두 경기를 봤을 때 7골을 넣었어요. 근데 그 7골을 분석해보면 전부 다 PTA 지역이라고 하는 그 prime target area, 그 득점이 가장 많이 나오는 그 지역에서 득점이 만들어졌거든요. 포엣 감독의 어떤 공격적인 마무리 단계에서는 이런 확실한 패턴, 약속 이런 것들이 좀 적용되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미드필더 싸움에서 이 전북이 지금까지 되게 안정감을 갖는 이유는 이 미드필더에서 이 박진섭 선수의 역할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견고해지고 있다.
네,
이런 평가도 지금 있거든요.
그쵸.
저는 박진섭 선수의 특징은 이제 수비력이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수비 볼 수도 있고 앞에 지금 요즘은 보면 이제 앞에 나와서 수비형 미드필더를 굉장히 이제 적절히 잘해주고 있는데 공을 가졌을 때 보면은 굉장히 심플하게 플레이를 해요. 그러니까 박진섭 선수도 뭐 잘 할 수 있겠지만 기술이 좋은 선수인데 빨리 줘서 이 선수들이 뭔가 창의적인 어떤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굉장히 팀에 필요한 어떤 선수이기도 한데 저런 역할을 박진섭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지 않나.
맞아요. 일단 백 쓰리에서 이제 빌드업을 하는 상황에서도 한쪽으로 볼을 가지고 이동하면서 상대 스트라이커를 한쪽으로 몰아놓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미드필더 한 선수가 내려오면서 또 볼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로 인해서 이제 전방에 움직이는 티아고에게 한 번에 완벽한 또 킬패스를 한 차례 또 시도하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상대가 이렇게 한쪽에 밀집되어 있을 때는 또 반대쪽으로 볼을 연결시키면서 또 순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또 만들고, 계속해서 상대가 붙어 나오는 상황에서 상대를 끌어내기 위한 또 백패스까지도 효과적으로 가져가고, 뒤에 수비가 붙었을 때는 이렇게 쉽게 무리하지 않고 패스를 하고, 또 주위를 살핀 다음에 붙지 않았을 땐 돌아서서 전방에다 볼을 넣으면서 굉장히 짧은 패스, 긴 패스 활용해서 굉장히 공격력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출발 역할, 경기 운영을 아주 잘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뭐 패스에 관련된 기록만 보더라도 전북 현대 선수들 중에서 가장 많은 볼 터치를 하고 있고 또 패스 성공률도 가장 지금 높기 때문에 그런 것만 봐도 지금 이 박지성 선수가 이 전북에서 이 공수 연결고리로서 얼마나 역할을 잘해주고 있는지 데이터가 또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는 정말 오래간만에 자신의 존재를 <laughs> 오래간만에 보여줬던 이승우 선수.
너무 좋아하시는데, 경기.
사실은 이승우 선수 뭐 지난 경기에서도 나와서 우리가 오래간만에 경기를 하기 때문에 확실히 경기력을 이렇게 유지하기가 쉽지 않나라는 이야기까지 했었는데, 지난 경기에서 이승우 선수는 그 예전에 우리가 알고 기대했던 그 이승우 선수의 모습 그대로의 플레이를 펼쳤어요.
네. 네.
그 전에 우리가 교체 들어왔을 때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지 않았다라는 이제 얘기를 했었고, 이번에 보니까 몸이 되게 뭐 가벼워 보였고 또 두 번째 골과 세 번째 골이 어쨌든 간에 이제 관여를 이제 하는 모습을 봤는데 결승골 장면인데 저는 저 장면을 보면서 어쨌든 박지성 선수가 이제 세컨 볼을 밀어넣어서 골이 들어갔는데 저 이승우 선수의 저 오버헤드 킥 슛이 들어갔더라면 얼마나 더 저 3만 1,000여 명의 그 관중들이 정말 더 열광을 했을까.
맞아요. 네. 네. 와.
저 약간 저도 좀 빗맞았어야 되는데
또 이승우 선수가 저 골을 득점을 했더라면 또 저 선수의 어떤 그 멋진 세레머니 얼마나 더 기뻤겠어.
그렇죠.
또
그렇죠.
저거 만약에 득점했으면 그냥 승우는 올 시즌 연봉값 한 거야.
오랜만에 이제 저런 것, 그러니까 이날 컨디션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저런 어떤 정말 오버헤드 슛. 그다음에 이 두 번째 장면도 이제 또 뭐 저런 게 수준이니까 똑같이 올려주더라도 정말 편하게.
그러니까요.
지금 잡아서 움직이는 타이밍도 되게 좋았고, 첫 번째 그냥 투터치로 그냥 접어놓은 다음에
우와. 이야.
저게 보니까 되게 쉽게 저렇게 넣어주는 것 같지만 저렇게 정말 알맞게 골키퍼 닿지 못하게 저 뒤로 정확한 속도와 방향으로 넣어주는 게 저게 바로 이제 이 퀄리티인데, 확실히 상대 문전 앞에서 이승우 선수가 갖고 있는 그 어떤 위험성, 뭐 마무리 능력과 어시스트 능력이 얼마나 좋은지를 보여주는 그런 샤프한 장면이었죠.
그렇죠. 야.
포획 감독도 그래도 이승우 선수한테 좀 고맙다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2대1로 앞서긴 했고 시간도 거의 끝날 때였지만 그래도 언제 먹을지 모르는 박빙의 경기였고 또 찬스 계속 이제 울산한테 있었는데 이렇게 저거를 이제 종지부를 찍으면서 포획 감독도 이제 굉장히 이 선수를 좀 앞으로 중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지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나는 확실합니다.
않았을까.
다음 경기 무조건 승우 나옵니다.
선발 교체.
교체로 나오겠지.
<laughs> 그건 누가 다 예측하지.
교체로는 무조건. 아니, 그 전까지는 되게 되게 긴 시간 동안 교체로도 안 나온 적도 많았는데, 이런 플레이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이 감독들은 당연히 이 선수에게 기회를 주는 게 이 선수의 어떤 보여준 것에 대한 응답이다.
제가 선발이라고 <laughs> 얘기한 줄 알고.
이런 게 딱 있기 때문에 감독들은 이제 이렇게 되면 다음 경기에 출전 시간을 늘린다든가 기회를 훨씬 더 점점 점점 많이 줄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죠.
감독 입장에서는 어쨌든 선수들 최대한 다 살려야 되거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계기가 생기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선수의 컨디션을 최대한 올릴 수 있도록 내가 너를 신뢰한다. 이런 걸 확실하게 이제 보여줘서 정말 하나의 어떤 옵션이 될 수, 강한 옵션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하지.
요번에 이승우 선수가 이제 경기장에 들어와서 포획 감독이 어떤 수비를 원하는지를 이제 이승우 선수가 어떤 수비를 했는지를 보면 좀 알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상대가 후방에서 이제 볼을 연결시키면서 이제 공격적으로 넘어오는 상황인데 이때 이승우 선수가 수비를 끝까지 따라가면서 정말 맨투맨의 어떤 역할까지도 해주면서 끝까지 볼을 막아내기 위한 어떤 수비를 펼치거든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1대1로 정확하게 이제 지시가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 선수들이 이만큼의 역할을 해내지 않나.
원래 사실은 윙포드를 저렇게까지 수비를 하라고 하면 윙포드들이 보통 불만을 갖거든. 왜냐면 여기까지 내려오고 공격도 어떻게 하냐 이러면서 이제 불만을 하기 마련인데 지금 뛰고 있는 전진우나 송민규가 그렇게 해버리니까 그리고 또 그게 되고 또 성적을 내다 보니까 밖에서 경기를 지켜보던 윙포드들이 경기장 들어가서 그렇게 안 할 수가 없는 <laughs> 그런 상황이 지금
그쵸.
근데 저거 윙포드들이 저렇게 수비해주면 풀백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잖아요.
아 엄청 수비가 안정되는 거지.
그냥 윙포드만 따라다니면 되니까
수비가 안정되는 거지.
형,
단순하고.
수비가 안정되는 거지.
2010년 월드컵 갔을 때도 영표 형은 그때 청용이 뭐 윙포드한테 무조건 수비 먼저 하라고.
청룡이 안 내려오면 죽었지.
<laughs> 무조건 내려하라고.
<laughs>
아니 감독이 왜 전술을 바꿔요?
뭘 전수를 받고.
맨투맨 수비하는 건데 그거 막 그 허정무 감독님이 2010년도 허정무 감독님인데 허정무 감독님이 내가 볼 때는 맨투맨 수비 그때 안 하셨을 텐데 그거 이쪽은 지역 수비하는데 왜 이쪽은 맨투맨 수비 시키냐고 반대쪽은.
야, 그 2010년도에 아니 그래도 감독님은 그런 거를 그래서 16강 갔잖아. <laughs>
그 8강 갈 수 있는 거 16강밖에 못 가냐고. 그 우리가 이겼으면 그냥 8강 가는 건데 그거. 어?
아니 그때는 또 우리 그 8강 못 간 거는 또 여러 가지 찬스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laughs> 여러 가지 찬스.
여러 가지 찬스도 해서 또 뭐 회오리슛도 있었고 <laughs> 회오리슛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
뭐 아니 <laughs> 이거 하고 싶은 얘기 뭔데 지금 누구 얘기하는 건데 이거.
자, 전북은 창단 첫 홈경기 매진 31,830명이라는 정말 이 어마어마한 관중을 불러 모으고 또 화끈한 공격 축구를 통해서 승리까지 가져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북이 요 정도 보완하면 더 좋은 팀이 되겠는데 라고 하는 것들이 좀 있을까요?
첫 번째 실점을 하는 장면을 보게 되면 사실 이 지금 포획 감독, 밖에서 얘기하는 포획 감독도 지금 어디 쪽으로 경기를 운영해라 라고 계속 선수들에게 사인을 주고 있거든요. 사실 이쪽에 보면 이 숫자적으로 한 명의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포획 감독도 사이드 라인에서 이제 반대쪽으로 계속 볼을 연결시키라고 이제 센터백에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패스의 어떤 방향 설정이 왼쪽으로 설정이 되다 보니까 이제 후방 빌드업에서 좀 어려움을 겪고 실점을 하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고, 하지만 이렇게 자신 있게 후방 빌드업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전 라운드 대구와의 경기에서는 이제 후방 빌드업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패스 선택이 이제 숫자적으로 유리한 쪽으로 오른쪽으로 이제 볼이 연결이 되거든요. 골키퍼를 통해서 또 이렇게 연결이 됐을 때 이제 그 앞쪽에 이제 나타난 선수가 이제 프리로 볼을 잡을 수 있고 이제 이 앞쪽으로 넣는 패스가 이제 2대1 상황을 순식간에 만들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여기서 패스 연결될 때 김태환 선수가 또 빠르게 스피드 변화를 가져가면서 1선까지 올라가고, 그리고 여기에서 아주 공격적인 크로스를 올린다는 게 이제 상대의 자책골까지, 뭐 단순한 실수도 있지만 이런 빌드업 상황에서 조금만 더 안정감 있게 플레이를 한다라고 하면 더욱더 좀 높은 순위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울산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전북의 이 수비를 깨기에 사실은 울산은 나쁘지 않았거든요. 경기 전체는. 에릭 선수가 상당히 많이 움직이면서 미키 역할을 하면서 찬스를 많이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네.
나름 효과도 있었고요.
네. 전반전 에릭 선수의 움직임을 보면 계속해서 이제 상대 센터백을 끌어내기 위해, 이렇게 끌어내기 위해서 이제 움직임을 가져가고, 그랬을 때 이제 이 뒷공간이 열리면 이제 엄원상 선수가 물론 보야니치 선수의 이런 패싱 능력이 너무나 탁월했기 때문에 저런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었겠죠. 뒤에서 이제 볼을 소유하고 있을 때도 에릭 선수는 자꾸 볼 쪽으로 관여를 하면서 상대 센터백 그 수비 라인의 어떤 그 균열을 만들기 위해서 저런 움직임을 가져가고, 그 뒷공간에 이제 엄원상 선수가 침투하면서 이런 공격 기회를 또 맞이했던 이런 공격 패턴이 좀 주로 이뤘던 전반전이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제 후반전 들어와서는 이제 보야니치 선수가 볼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순간적으로 이렇게 뒷공간을 열렸을 때 이제 에릭 선수는 박스 안쪽에서 이제 조금 더 득점에 직접적으로 관여하기 위해서 이제 위치 선정을 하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전반전과 후반전 좀 다르게 보였던 어떤 특징적인 부분이지 않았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심지어 전체적인 기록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기록도 좋아요. 점유율에서는 뭐 울산이 오히려 지금 앞서 있고, 키패스 같은 경우, 그다음에 뭐 전체적인 패스 성공률, 그다음에 공격 지역에서의 패스 성공률도 마찬가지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울산이 앞서 있습니다, 지금. 내용도 괜찮고 기록도 괜찮은데 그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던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뭐 결과는 3대1로 패하긴 했지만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어떤 박빙 경기를 했는데 결국 이제 결정력에서 차이가 났고, 이제 에릭 선수가 파고들 때 이제 김태환 선수가 이제 따라가다 보니까 사이드가 열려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저랬을 때 루빅손 선수에게 내줘서 크로스를 통해서 이제 찬스를 만들고, 전북은 항상 저렇게 하는데 울산은 크로스보다는 항상 저렇게 이제 직접적으로 박스로 가는, 하지만 이제 마무리가 좀 안 되지 않은, 저기 에릭 선수 나오니까 이제 보야니치 선수가 지금 좀 공간에 들어가는데 어쨌든 라인에 이제 브레이킹이 생기면서 공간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보야니치 선수가 들어가는데 오히려 볼은 저쪽 이제 수비가 있는 쪽으로 나가면서 예, 저런 것들이 좀 아쉬웠고 또 크로스 장면들이 또 울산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꼭 우리가 키가 큰 장신유 선수가 있다고 해서 크로스를 올렸을 때 골을 많이 넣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순간 역습을 통해서 상대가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크로스가 올라갈 때도 있고 지금 상황에서도 최석현 선수가 빠른 돌파를 통해서 뭐 완벽하게 제끼지 않았지만 각이 열렸을 때 크로스가 올라오는데 이청용 선수라든가 고승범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박스 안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 박스 밖으로 나가 있으니까 크로스는 되고 있는데 에릭 선수 하나 있어요.
네, 네.
예, 공격수가 좀 부족한 상황들 저런 것들이 좀 아쉬웠고 저 루빅손 선수 풀백 지금 돌아가는 선수를 따라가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놓치는 저런 상황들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랬을 때 저거를 에릭 선수한테 돌려준다든가 아니면은 보야니치 선수가 구경하는 게 아니라 접근했을 때 리턴을 내줬을 때 루빅 선수가 들어가는 저런 3자 플레이 이런 장면이 나왔을 때 저게 적절하게 패스가 들어갔더라면은 찬스가 났을 텐데 저게 좀 약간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 전북과 울산의 이 승패의 결정적인 차이는 이제 어떤 한 장면을 뽑으라고 했을 때 제 머릿속에 기억에 남은 것, 넣은 것이 바로 이 장면이거든요.
네.
뭐 잘 몰아놓고 지금 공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뒤쪽에 뒷공간이 열렸거든요.
네, 네.
이 김태환 선수 뒷공간이 열렸어요. 그런데 공격수 이 윙포드 전진우 선수가 뒷공간까지 들어가서 저것을 막아내는 이런 장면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적극적인 이 전북의 전체적인 수비 조직이 울산이 득점을 하는데 상당히 어렵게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하지만 반면에 이제 울산이 공격할 때는 왼쪽에 보면은 루빅손 선수가 풀백인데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고 또 이청용 선수까지 저 벌려 있어서 윙포드가 두 명이 됐어요. 근데 이제 이 장면에서 이제 잘리면서 역습을 당하는 상황이 되는데 이 너무 공격 쪽에 중심이 쏠려 있다 보니까
지금 이 왼쪽 공간에 지금 텅텅 비어있는 완전히 그 울산의 수비 조직이 깨져 있는 그 모습이 지금 저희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지금 전북과 울산의 이제 이날 경기의 차이가 아니었나.
그리고 그렇게 공격적으로 나간 것이 수비 조직의 균열을 만들어냈고 결국은 1점도 따지 못하는 패배로 돌아오지 않았는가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자, 현재 울산은 두 경기를 더 한 상태, 그리고 3위에 올라 있습니다.
네.
이제 6월에 클럽 월드컵을 참가하기 때문에 지금 리그 경기가 없는데 세계 최고의 클럽들이 참가하는 이 클럽 월드컵, 김재성 의원이 할 얘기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2009년도에 클럽 월드컵을 나가서 3위라는 성적을 거뒀을 때는 6개 대륙에서 이제 7팀, 그 다음에 개최국에서 한 팀이 남아서 7팀이 경쟁을 했었고, 지금은 뭐 32팀? 제가 32팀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때도 사실 그 상금이 어마어마했었는데 지금은 더욱더 많은 상금이 투입이 되면서 유럽 팀들에서도 굉장히 이 대회에 대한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그 아르헨티나 클럽이랑 그다음에 마젬베라는 아프리카 팀.
그때 어디랑 경기했지?
근데 진짜 아프리카 팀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그때 형님 베론이라는 선수 알죠?
우승.
베론 알지.
네. 진짜 퀄리티가 진짜 이거는 뭐 어떻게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 선수 남미 팀 있었던 거잖아.
그쵸, 남미 팀 있었죠. 아르헨티나 팀에.
그래.
그래서 제가 태클 두 방으로 <laughs> 퇴장당했어요. <laughs> 제가 그 선수 멀쩡하게 경기 다 뛰고 저는 퇴장당하고. 근데 막을 길이 없더라고요. 이 패스길을.
이게 우승한 뭐 천 몇백억?
지금 무조건 그냥 올인해야 돼.
예.
우승 상금뿐만 아니라 만약에 뭐 16강만 진출하더라도 웬만한 우리 K리그 1년 구단 운영비가 지금 상금으로 걸려있기 때문에 모든 팀들이 최고의 전력으로 지금 이 클럽 월드컵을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쵸.
우리 울산은 이 브라질의 이 명문이죠. 플루미넨세.
플루미넨세.
뭐 남아공의 마멜로디, 또 이제 이 독일의 최고의 명문
명문이지.
독일 최고 명문은 아니잖아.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바이에른 뮌헨이잖아, 우리. 최고 명문은.
최고의 명문 중 한 팀, 이 바이에른 뮌헨과의 쌍벽을 이루고 있는 유일한 대적 도르트문트 ambassador입니다.
도르트문트.
요즘은 레버쿠젠 아닌가?
현재.
바이에른 뮌헨에
하하, 진짜 이것도 축구 모르는 소리야. 독일 축구, 독일의 리그에서 안 뛰었잖아.
내가? 나 독일 바로 옆에 있었어요.
그럼. 그렇지. 그러니까 독일 옆에 살았지 독일에 살진 않았잖아.
챔스 때 바이에른 뮌헨 경기하고 많이 했어요. 그 독일 수준을 안다고.
근데 독일에 살았다고 내가.
경기 많이 해봐서.
어쨌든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클럽 ambassador입니다.
봤어,
그럼 요번에 울산하고 도르트문트 하면 어디 응원?
하지. 하지. 도르트문트 응원하지 내가 우리 클럽 응원해야지.
지난번
우리 클럽.
도르트문트 응원해야지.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즌이 끝나서 굉장히 지쳐 있거든. 그래서 또 아니 근데 또 이 선수들은
그래도 벌꿀 군다는데. 벌꿀 하나 쑥 한 숟가락 하면 그냥 바로 뛰는 거야. 벌꿀 군다.
독일 선수도 볼걸 먹나?
아니 우리가 벌꿀 하나 <laughs> 먹으면 뛰는 거라고.
아,
만약에 울산이 이 클럽 월드컵에서 나름 어떤 자신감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성적을 낸다고 한다면 다시 이제 리그에 돌아왔을 때 그 자신감을 가지고 리그 전체를 다시 restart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생기게 되고 자신감을 잃고 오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게 된다면 피로도라든가 여러 가지 정신적인 데미지가 되게 클 거기 때문에 울산 입장에서는 이번 클럽 월드컵이 아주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걸린 대회다.
네. 그렇죠.
지금 현재 그 리그 성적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또 장시간 그 또 경기들을 하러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감독 그 김판곤 감독 입장에서는 정말 부담스러운 지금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겠네요. 자, 울산이 K리그를 대표해서 클럽 월드컵을 나가는 만큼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와 함께 반드시 다음 라운드 혹은 그 이상의 갈 수 있는 데까지 높은 곳까지 가서 K리그의 명예를 조금 높였으면 좋겠고요. 저도 울산 2승 1패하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승일 역시 엠버서더다.
예선전에서. <laughs> 그리고 올라가면 되니까 울산.
아, 그쵸, 그쵸.
울산 응원한다고 나도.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다음으로. 자, HOT다리영표. 다음 주에는 A매치 주간이기 때문에 한 주 저희도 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차원이 다른 분석 HOT다리영표. 더 정확하고 독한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